뭐해? 오늘 월급날이지? 이번 달에는 좀 더 보내. 큰아빠 이번에 이사 갔다고 하는데 거기에 뭐라도 사서 보내야지.
뭐? 내가 큰아빠 이사 선물까지 챙겨야 돼? 아니, 나도 먹고 살기 힘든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떡하니? 예전에 우리가 이사 갈 때 큰 집에 도움 받은 것도 있고, 너희 아빠도 하다못해 돈이라도 보내야 한다고 하니까.
그렇다고 그 돈을 나한테 달라고 하면 어떡해? 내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서울에서 혼자 월세 내고 살면 남는 돈도 없다니까.
너가 이번 달에는 좀 아껴서 쓰면 될 거 아냐? 30만 원만 더 보내. 겨우 그 돈으로 뭘 사서 보내긴 애매하고 큰엄마네 계좌로 입금이라도 해줘야지. 필요한 거 있으면 사서 쓰라고.
30만 원? 엄마, 그럼 나보고 이번 달에 70만 원을 보내라는 거야? 내가 받는 월급이 220만 원이야. 거기에 월세 빼고 학자금 대출 갚고 나면 남는 돈도 없어.
너만 힘드니? 요즘 세상에 그렇게 따지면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 나도 너 키우느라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옷 한 벌 못 사면서 힘들게 살았는데, 너는 지금까지 우리가 키워줬으면 부모한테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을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이기적으로 너 혼자 살 생각만 하고 있어?
내가 혼자 살겠다고 생각했으면 애초에 엄마한테 용돈 보낼 일도 없었지. 진짜 적당히 좀 하세요. 나도 요즘 너무 힘들어.
너 힘든 거 알겠으니까 일단 이번 달에는 30만 원 더 보내. 아빠가 꼭 돈 보내라고 신신당부 하시더라.
진짜 엄마도 아빠도 나한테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내가 남들처럼 부모 덕을 바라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나도 좀 먹고 살자. 조금씩 저축이라도 해야 월세 살다가 전세로 옮길 수 있을 거 아니야.
원래 저축은 너가 쓸 돈을 아껴서 해야 저축인 거야. 부모한테 주는 돈은 당연히 줘야 하는 거고. 우리는 뭐 너한테 안 해준 줄 알아? 받았으면 갚아야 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정도는 아니지 않아? 엄마 아빠가 나한테 대학 가지 말라 하고 학비 지원도 안 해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전부 대출받았고 그거 갚느라고 내가 아직도 숨이 턱턱 막히는데 맨날 나한테 돈 달라는 소리가 나와?
우리 집안 형편에서 고등학교까지 공부시켜줬으면 해줄 만큼 다 해준 거야. 잔말 말고 이번 달에는 30만 원 더해서 70만 원 보내. 안 그러면 너희 아빠가 진짜 화낼지도 몰라.
아, 일단 알겠어요. 이따 퇴근하고 돈 보낼게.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집을 떠나 자취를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이 제가 고등학교 다니고 있을 때부터 대학 가지 말고 공장 들어가서 돈 벌어오라는 말을 자주 하셨어요. 집안 형편이 어려우니 제가 일해서 생활비 벌어오라고 하셨지만 그 말을 들었다가는 제 인생이 정말 암울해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학자금 대출받고 제 힘으로 알아서 대학에 들어갔고 지금은 졸업한 뒤에 한 회사에 들어가 인턴 생활을 하는 중입니다. 1년 인턴 기간 채우면 정식 직원이 되고 그 이후로는 조금 살만해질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세금 떼고 나면 제 수중에 들어오는 월급은 220만 원 정도이고 그 돈 받아서 월세와 공과금 60만 원, 학자금 대출까지만 갚아도 월급의 절반이 이미 사라져버립니다. 거기에 부모님이 생활비까지 보내라고 해서 매달 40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는데 저는 거의 집에서 한 달 내내 라면만 먹고 간신히 살 정도로 쓸 돈이 없더라고요. 아직 인턴이긴 하지만 직장 다니려면 교통비에 통신비에 가끔은 점심을 구내식당이 아니라 나가서 먹기도 하고 커피라도 한 잔 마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선배들에게 얻어먹는 것도 한두 번이지. 제가 수중에 돈이 거의 없으니 눈치가 보이고 정말 힘들어요. 그런 사소한 일보다 더 힘든 건 아무리 한 달 내내 열심히 일을 해봤자 월급날이 채 하루도 지나기 전에 통장에서 거의 다 빠져나가고 목숨을 한 달 겨우 연명할 수 있는 푼돈만 남아있으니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1년 버티고 기다리면 정직원이 되고 연봉도 오르겠지만 제 연봉이 오르면 부모님이 달라는 돈도 더 늘어날 것이 뻔한 일이었거든요. 지금도 호시탐탐 기회만 있으면 저한테 돈을 더 내놓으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 제 사정을 잘 아는 주변의 친한 친구는 차라리 부모와 인연을 끊으라고 조언을 해주기도 했지만 그게 말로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리 쉬운 일도 아니잖아요. 너무 힘들지만 가끔 좋은 기억도 있었고 제게는 부모 두 분 말고 다른 가족도 없는데 겨우 돈 때문에 인연을 끊고 사는 것이 맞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더는 견디기 힘든 일이 얼마 전에 일어나고야 말았어요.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택배 오늘 도착했죠? 이번 주에 못 내려갈 것 같아서 일단 선물 먼저 보내드렸어요.
안 그래도 아까 택배 온 거 확인했다. 요즘 외출할 일도 없는데 신발은 뭐 하려고 보냈냐? 아무튼 잘 신을게. 근데 신발 말고 다른 건 없냐?
다른 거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엄마가 아빠 신발 없다고 해서 운동화 하나 사서 보낸 건데.
신발이야 내가 알아서 사도 되는데 그냥 차라리 돈으로 주지 그랬냐? 말 나온 김에 한 20만 원만 보내줘.
돈 없어요. 아니, 그럼 처음부터 돈 보내달라고 하시지. 그 신발도 12만 원 주고 샀단 말이에요.
아니, 누가 신발 사달라고 했어?
내가 언제 너한테 신발 사달라고 했냐고. 이거 필요 없으니까 당장 가서 환불하고 돈으로 줘. 돈으로 20만 원 주면 끝나는데 뭐 쓸데없이 신발을 사서 보내고 난리야.
나 진짜 더는 돈 없어요. 신발도 카드로 산 건데.
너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서울에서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면서 부모 생일인데 용돈 하나 안 보내.
저도 힘들게 살아요.
내가 너를 잘못 키웠다, 잘못 키웠어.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배은망덕한 것 같으니. 앞으로 부모 찾지 말고 너 혼자 살아라. 내려올 필요도 없고 나한테 연락하지도 말고 네 맘대로 살아.
아니, 지금 용돈 20만 원 때문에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저 진짜 돈이 없다니까요?
너가 돈이 없긴 왜 없어? 멀쩡한 회사 다니면서 버는 돈은 다 어디에 쓰고 다니는 거냐?
누가 들으면 제가 돈을 엄청 버는 줄 알겠네요. 220만 원 받아서 숨만 쉬고 살아도 돈이 모자라요.
흥청망청 써대니까 그렇지. 됐다. 나 이제 너 같은 건 자식으로 생각 안 할 테니 너 마음대로 하고 살아. 넌 완전 아웃이야, 아웃.
저 아직도 왼쪽 어금니 없는 건 알고 있어요? 나 고등학교 때 충치 치료 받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아빠가 돈 주기 싫으니까 그냥 치과 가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치료 시기 놓치고 나중에 제가 치과 갔을 때는 뽑아야 한다더라고요. 임플란트 해넣을 돈도 없어서 몇 년째 어금니 없이 살아요.
건강관리는 너가 알아서 하는 거지. 그런 것까지 이제 부모 탓을 하냐? 낳아줬으면 됐지 뭘 더 바래?
낳아주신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도 이만하면 부모님한테 받은 만큼은 돌려드린 것 같네요. 아빠 말씀대로 앞으로는 연락 안 드리고 찾아뵙는 일도 없을 거예요. 건강하시고 잘 사세요. 그렇게 돈 때문에 아빠와 싸우고 나서 얼마 후에 엄마한테 전화가 걸려왔는데 엄마 역시도 아빠랑 똑같은 소리를 하는 겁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돈 벌면 부모한테 은혜를 갚고 살아야 한다는 말을 자꾸 하시길래 그냥 엄마도 연락 끊고 살기로 했어요. 생각해보면 저희 부모님은 양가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별로 잘한 게 없는 것 같거든요. 본인들도 똑바로 못하고 살았으면서 왜 저한테만 자꾸 은혜 갚으라 하시는 건지. 이게 맞는 일인가 싶긴 하고 아직도 얼떨떨한 기분인데. 그냥 이참에 연 끊고 살지 않으면 제 인생 평생 부모님한테 돈 가져다 바치느라 아무것도 못하고 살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 안 보고 사는 것이 이제는 더 낫겠다는 판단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